얘기해봐요 또.
딴 데 가세요. 신고 들어온다고 시끄럽다고.
아니 지금 하시던 얘기 해보라고.
예?
왜 또 카메라 끼니까 엉뚱한 소리 해.
저도 카메라 켜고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왜 딴소리 하냐고. 또
뭘 딴 소리예요? 가시라고요, 딴 데로.
지금 이거 근거가 어딨냐고 나한테. 여러분 이 사람요 지금 약 제가 이동을 해달래요. 그래서 알았다. 그런데 약을 지금 너무 많이 맞아서 조금 이거 좀 가라앉힌 다음에 내가 이동하겠다 그랬더니 그 근거가 어딨냐고 저한테 막 따지는 거예요. 법안이 있지 않느냐, 어? 자살방지원들을 지금 외부 치료기라고 해가지고 쏘고 있지 않느냐 그랬더니 그 근거가 어딨냐고 지금 나한테 한 몇 차례 따지고 막 어? 화를 막 소리를 지르면서 따지는 거예요. 그래서 카메라를 켰더니 엉뚱한 소리 말 딱 바꾸는 거예요 지금. 얘 어제도 그냥 정당하게 찍어. 니 거 찍어.
아, 찍고 있어요.
막지 말고.
아, 찍고 있다고요.
이건 막 찍는 게 아니고 막는 거잖아.
아, 찍고 있잖아요, 지금.
어? 뭐 하는 짓이야.
찍고 있잖아요.
저기 경찰관이 수준 떨어지게, 수준 떨어지게.
아, 나도 찍는다고요. 당신도 찍고 나도 찍는다고. 예?
<laughs> 웃는 거야?
수준이 누가 떨어지는데? 예?
웃는 거야? 어?
<laughs> 수준 누가 떨어지는데?
지금 하는 짓이 이거 하는 짓 말이야.
딴 데 가세요.
이게 수준 높은 거야? 어?
그러니까 본인 하는 거 그대로 하고 있잖아요.
어? 이거 6살짜리 하는 짓거리 아니야.
그러니까 본인 하는 거 그대로 하고
이동하세요.
응?
있잖아요, 지금.
예?
아니 이걸 막은 거 아니야.
딴 데 가요.
난 너 막지 않아. 네 찍는 거.
나도 안 막아요, 지금. 뭘 막아요?
네가 지금 막잖아.
왜? 안 막아요, 지금.
이거 얘 하는 거 보십시오. 국민들이 다 보고 있다.
딴 데 가요, 빨리. 빨리 딴 데 가세요.
어? 알았다고 그랬잖아.
응?
약을 너무 많이 맞아서 조금 이건 줄여달래서 줄였잖아요.
가세요, 그럼. 예, 딴 데 가세요.
줄였고 운전은 지금 하다가는 저기 뭐야 여러분들 약 사가지고 어? 20층 출도도 사고도 나고 이 기억상실로 저기 뭐 인도 돌진 사고에서 사람들도 죽고 그러니까 지금 여기 와서 지금 맞아가지고 쓰러져 거의 뭐 지쳐가지고 이러고 있던 상황이니까 지금 오셔가지고 줄여달래서 줄였고 이동해달라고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 여기까지 어떻게 운전해서 하세요?
약을 지금 너무 많이 맞았으니까 조금 이거 단돌이 좀 한 다음에 이동하겠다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언제 이동하실 거예요, 그러면? 언제 이동하실 거예요, 그러면은?
예? 좋게 얘기, 예?
얼마나 시간 드려야 돼요? 신고 들어오니까 그래요.
그러니까 줄였잖아요. 무슨 신고가 들어와요?
아, 그러니까. 예? 시끄럽게 한다고요.
예? 시끄럽게 한 거 없어요.
예?
시끄럽게 한 거 없어요. 긴급대응팀님. 예?
시끄럽게 했잖아요. 소리 커가지고.
아, 시끄럽게 한 거 없어요. 이거는 국민이 알아야 돼요.
예?
블루투스 스피커예요.
그럼 다른 방법으로 하세요. 다른 방법으로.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시끄럽게 하지 말고요.
어떤 방법이 있을까? 좀 알려주세요.
남한테 피해 주시면서 하지 말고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예? 그건 본인이 강구하셔야죠.
알려주세요, 좀. 어? 내가 알아서 하잖아.
남한테 피해를 주시는 건 안 된다는 거잖아요.
무슨 피해를 줘? 무슨 피해를 줘?
예?
화학무기 쓰고 집단 성추행해서 저 경찰관 15명에서 같은 경찰관을 집단 성추행해서 죽이는 거는 피해가 아니고 요걸로 법안 알리는 게 피해야?
시끄럽게 하고 있잖아요. 예, 증거 없는 이야기 그만하시고요. 예. 예.
어? 아, 대답해봐.
소리 좀만 더 줄여주시고요. 좀 괜찮으시면 이동해 주세요.
대답해봐.
예?
그래요. 예.
소리 좀만 더 줄여주시고요.
예, 예. 아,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쟤는요. 쟤는 완전히 쟤는 완전히 이 사이코패스에다가 어?
언제 봤다고 쟤예요? 어제 오늘 보니까 아주 친구 된 줄 아시나 보네. 예? 어제 오늘 봤다고 친구인 줄 아셔요.
아유, 지시할 만한 게 진짜 까불기는.
지씨야?
너 몇 살이냐?
아이, 말 그렇게 하지 말라고요.
너 몇 살이냐?
몇 살이냐고.
몇 살이긴 해.
어? 몇 살인데 그런 소리를 하는 거야 지금?
그런 말 하지 마세요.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몇 살인데 제가 아직 하는 얘기는 뭐고 아저씨 나한테 그런 말 하지 말래.
내가 몇 살인 줄 아니? 아, 언제 봤다고 쟤야? 언제 봤다고 쟤냐고.
어?
꺼져.
꺼져?
재수없다.
꺼져? 재수 없어?
재수없어.
아유.
야, 니네 부모 아주 씨발 가슴 아프겠다. 꺼져. 알았습니다. 경찰관님, 저기 이동 좀 조금 요거 좀 손 껐자, 예, 껐고요.
스피커 이거 좀 줄여주시고요. 예.
예, 말씀대로 껐고 이거 좀 여기 뭐야 좀 닦고 몸에 너무 맞아가지고 그러니까 좀 닦고 좀 가라앉힌 다음에 그리고 이동을 할게요.
예. 예.
예, 뭐 긴 시간은 안 걸려요.
이동하시죠. 또, 예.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예. 이렇게 하는 거야 공무는. 얘야. 너처럼 막 싸우려고 하고 미친 사이코패스처럼 막 국민한테 막 이거 법안 알리는데 이거 보십시오.
나 싸우려고 안 하는데? 싸우려고 안 한다고.
그러는 거는 경찰관은커녕 중학생도 요즘 안 그래.
싸우려고 안 한다고. 조용히 하고 가.
<laughs> 저 새끼 저거, 저 사이코패스 새끼 저거.
하고 조금 이따 좀 이해해 주세요. 이해해 주시고 좀 하세요.
너 딱 기다려. 예, 알았어요. 예. 옆에 경찰관님이 이해 좀 해달라고 그러네. 쟤요 지금 완전히 나한테 앙심을 품고 지금 약을 뿌리면서, 예? 제 핸드폰으로 지금 약을 계속 뿌리고 있는 거예요. 예? 예? 핸드폰을 들이대는 이유가 이 지금 팔뚝이나 이런 데다, 어? 약을 뿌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놓고 막 약 올리는 거예요. 예. 이게 흥분해가지고 지금 막 심장하고 이 폐하고 막 숨도 못 쉴 정도고 막 심장이 막, 예? 두근두근 하다 못해 멈출 지경이에요. 그 정도로 저 지금 핸드폰 들이대는 이유가 약을 지금 이 안에다가 창문 올리고 있으면은 지나가면서 뿌리는 양하고 여기다 들이대고 지금 뿌리는 양하고는 차원이 다르거든요. 예? 이 약을 뿌리면서 계속 약 올리고 막 막말하고 막 그러는 거예요. 예. 제가 지금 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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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핸드폰을 켜게 된 거예요. 그냥 뭐 웬만하면은 그냥 대화하고, 어? 서로, 어? 얼굴 안 붉히려고 그렇게 하겠다라고 했는데 시비를 막 거는 거예요. 그런 게 어딨냐, 그런 법안이 어딨냐, 어? 응? 저 친구는 정말 정말 큰일 난 친구고 큰일 낼 사람입니다. 이 영상 그대로 올리겠습니다. 예. 경찰이 다시 왔어요. 제가 이걸 좀 일부러 켰습니다, 여러분. 스피커를. 왜냐면요, 지금 방금 왔던 경찰관이요, 약을요 온몸에 도포를 시켜놓고 핸드폰으로, 예? 예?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저기 뭐야 그, 어? 무전기나 이런 데다 설치를 다 해가지고 와가지고 여기 와가지고 뿌리고, 예?
온갖 시비를 걸고 그리고 운전을 하라고 시킨 거예요.
판도라의 상자 TV, 판도라의 상자 TV.
예.
여러분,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제가 이 모든 사실을 알린다는 이유로 또 비상이 걸려 저를 죽이지 못해 안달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예? 다른 사람이 지금 20중 추돌 사고 나고 이 운전자들이 기억이 끊겨가지고 막 인도로 돌진해서 사망사고 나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국민들 잘 들으십시오.
지금 그걸 유도한 거예요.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예. 경찰관 차가 왔어요. 오지는 않네요. 예?
국민 여러분, 제 말씀을 잘 들어주십시오.
제가 다시 오라고 이걸 그냥 이동을 하려다가 너무 기가 막혀가지고 다시 켰습니다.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우울증 환자는 타인에게 해를 가할 수 있어서 사회생활을 하게 만들면 안 된다고 하여 국민 2천만 명 자살방지요원 여러분들에게 심리치료와 외부치료를 교육시켰습니다.
예? 가고 나서요, 이걸 닦아보니까요, 끈적끈적 지금 스테아린산 칼슘하고 펜타닐하고 도배를 해놓고 갔어요, 온몸에. 그리고 그렇게 약을 올리고 기만을 한 거예요, 사람을.
그 심리치료는 째려보기, 기침하기, 길막기, 조직 스토킹, 층간소음, 거짓 미투, 직장 따돌림, 직장 성추행 등으로 대상자가 직장생활을 하지 못하도록 할 뿐만 아니라 고통을 주어서 자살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예? 왜 이렇게까지 하나 했더니 막 미친놈처럼 달려들어가지고 얘가 왜 이러나. 예? 옆에 경찰관이 이해해 주세요. 그러고 갈 정도로. 예?
또한 정신건강복지센터의 외부 치료는 회피기 형태로 물체를 뚫고 사람의 피부를 흡수시키는 화학무기인 불산입니다.
얘가 왜 이러나 지금 이동을 좀 하려고 그래도, 예? 뭐 개인적인 감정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대한민국 국민들끼리.
불산은 일본 아베가 발표한 화학무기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닦아보니까요, 온몸에 도포를 시켜놓은 거예요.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이런 불산에 마약 LSD를 조현병 치료제라고 속여서 시민들에게 외부 치료제라는 이름으로 나눠주고 숨어서 쏘게 하고 그 대상자들을 자살시키고 살해하고 있습니다.
예? 이게 화학무기라서요, 몇 초간은 잘 몰라요. 예? 도포가 돼 있는지, 예? 저도 이걸 밝힌 사람이지만, 예?
또한 자살방지위원들과 학생들까지도 그 마약 LSD에 중독이 되어 있습니다.
화학무기라서 그래요. 그러면 여기서 한 10m 정도 가다가요, 그냥 정신 잃거나, 예?
뿐만 아니라 선생님에게 테러한 스테아린산 칼슘과 VX, 사린가스 등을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우울증 치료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급발진 사고나, 예? 그냥 추돌 사고 그냥 나는 거예요. 지금 그렇게 도포를 해놓고 가라고 막 운전해서 지금 가라고 당장 가라고 막 난리를 친 거예요.
이것들은 모두 화학무기입니다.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외부 치료제가 화학무기인 것을 감추기 위해 자살방지위원인 여러분들에게 화학무기를 희석하여 희석액을 치료제로 속여서 나눠주었습니다.
제가 다른 얘기 한 게 없거든요. 스피커 줄여달라 해서 바로 그냥 오자마자 줄였고요. 아예 알았습니다 하고 줄이고요. 예? 이동해달라 그래서, 예, 지금 약을 여기 주위에서 둘러싸고 쏴가지고 너무 많이 맞았으니까 그것만 조금 단도리 하고 이동하겠습니다.
그 희석액을 핸드폰, 가방 등에 숨겨서 한 대상자를 둘러싸고 쏘게 만들고 있으며 이 모든 것을 비밀로 하라고 교육을 시켰습니다.
그랬더니 지금 한 10분 이상을, 응? 오만 가지 시비를 걸고 핸드폰을 들이대고 그러는 걸 왜 그러나 했더니 약을 온몸을 도포시킨 거예요.
그러나 대상자는 화학무기가 누적이 되어 고통스러워서 자살하거나 살해당하고 있습니다.
예? 옆에 와가지고요, 이 창문이 닫혀있기 때문에 이렇게 도포시키기는 어렵거든요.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심리치료와 외부치료로 자살시키고 살해한 사람은 의대생 손정민과 우울증이었던 구하라 사용자 같은 연예인, 서산 공군부대의 이중사 자살 사건, 평택 여경훈 자살 사건, 우울증이었던 박원순과 같은 정치인, 국회의원과 영화배우 감독 등 그 외에 국민 1,000만 명에 이릅니다.
다른 사람이 와서는 지금 그냥 가죠. 예? 이 스피커 크니까는 엥 하고 오더니 저기 뒤에 세워놨다가 그냥 가는 거예요. 예? 저 오라고 킨 거예요, 경찰관. 아까 왔던 경찰관. 예? 이 새끼는 정말 사악한 새끼입니다. 예? 이 정신, 이거 사이코패스예요, 그 새끼는. 예?
자살방지요원 여러분, 더 이상 정신건강복지센터에게 속아서 국민들을 해하지 마십시오.
열심히 할 일이 따로 있죠. 예?
응?
여러분, 유튜브
자기들이 화학무기 테러로 국민들을 죽이는 거를 알리고 있는데 그걸 막고 있는 거를, 예? 알린다고 그래? 이렇게 와가지고 저뿐만이 아니고 다른 사람들 국민들 위험하게 화학무기를 도포시켜놓고 당장 운전하라고 막 윽박을 지릅니까?
정신건강복지센터의 온갖 만행을 알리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판도라의 상자 TV, 판도라의 상자 TV.
예?
여러분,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제가 이 모든 사실을 알린다는 이유로 총비상이 걸려 저를 죽이지 못해 안달을 하고 있습니다.
이 새끼는, 예? 정말 악마 새끼네요, 이거.
여러분, 국민들은 알 권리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같이 저기 해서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국민 여러분,
경찰차가 다시 왔네요. 아까 그 경찰인가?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시끄럽다고 또 신고가 들어왔네요.
예?
시끄럽다고 또 신고가 들어왔어요.
예.
우리 선생님은 좋은 일 하시는데 듣기 싫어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또.
예. 예, 근데요.
그래서
예, 방금 오셨었잖아요. 5분 전에.
예.
5분 전에.
근데 또 키우시니까 신고가 또 들어오잖아요.
아, 키운 거요? 아, 그래도 줄였는데, 이동하겠다 그랬는데, 여기 오신 경찰관님이, 그 젊으신 분이 여기다 핸드폰 들이대고, 제 몸에다가 펜타린하고 스테아린산 칼슘을 도배를 옷이 젖을 정도로 도배를 해놓고, 그리고 운전을 하라고 막 압박을 하고 막, 윽박을 지르고, 그래서 내가 사고 나니까, 이래서 20중 추돌 사고가 나고 지금 기억이 상실돼가지고 막 인도로 돌진해서 사람들 치고 죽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좀 대처하고 좀만 정리하고 이동하겠다 그랬는데, 막 요구를 하고 막 압박을 하고 한 5분 이상 그러고 갔는데요. 그러고 나서 내가 닦아보니까 어마어마하게 도포를 해가지고 내가 그분 좀 다시 만나려고 이걸 다시 켰어요.
예, 그분은
이러한 행정은 제가 따를 수도 없고, 이건 사람들을 죽이라고, 이거는 화학무기를 경찰이 자살방지원이 뿌린 거는 그렇다 치고, 경찰이 와가지고 핸드폰을 여기다가 들이대고 여기다가 딱 들이댔어, 정확하게.
아니 근데 그분이
이래놓고 온몸에다 도포를 해놓고 당장 운전하라는 거는 이건 살인행위예요.
아니 우리 박정환 씨 핸드폰 이거는 이 핸드폰은 그러니까 핸드폰은 아니 핸드폰 이렇게 들이대는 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핸드폰은?
살인행위. 이건 살인행위예요. 이건 살인행위라고요. 예? 예? 이거요?
응.
나는 긴급대응팀이 아니지 않습니까? 외부 치료기가 없지 않습니까? 긴급대응팀들하고 자살방지원들한테 나눠줬죠. 이 대상자 저기 수면장애로 수면제 처방만 받아도 이 F코드를 매긴 대상자한테는 안 나눠줬죠. 비밀로 하고 있죠.
아니 그러니까 그 훌륭한 일을 하는데 싫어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정신건강복지법안은. 예? 아, 훌륭한 거 뭐 하는 거라고 나는 생각은 안 하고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싫어하는 사람들 있잖아.
당연히 해야 될 일을 하고요. 여러분들은 해야 될 일을 안 하는 거고요. 그 대신에 그건 내가 탓을 안 하는데, 아니 경찰이 와가지고 스피커를 여기다가 핸드폰을 들이대고 화학무기를 뿌려 온몸을 도포를 해놓고 기절하는 스테아린산 칼슘 뿌려놓고 당장 운전하라는 게 나는 그거 저기 뭐 사람들 해치라고 하는 거지 그게 할 짓입니까? 나 그 경찰을 만나기 위해서 난 어디에 계시는 분인지 모르고 그러니까 여기서 기다릴게요. 그분을 보내주세요. 그분이 와야지 왜 여러분들이 오세요? 조금 아까 왔다 갔는데, 예?
아, 순찰차가 바뀌니까 우리가 하는 거예요.
나 지금 그 약을 맞아서 이동했다가는 사람들 다칠 것 같으니까, 예? 그분은 와가지고 얘기를 해주던가 그러세요.
소리만 좀 줄여서 해주세요.
아, 소리는 예 줄일게요 그거는.
네, 네.
예. 맞지 않습니까?
왜냐면은 이런 거 시끄럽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들만 저기 숨어가지고 사람들한테 기만하고 성추행하고 성폭행하고 우울증 수면제만 처방받아도 그러고 화학무기를 뿌려서 가두고 괴롭히고 죽이는 그런 사람들 뭐 여러분들만 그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저희는 정당하게 대한민국이니까 법으로 경찰이 할 일, 국민이 할 일 정확하게 따져가지고 얘기하고 행동할 수 있어요.
제 이야기 들어보시죠. 네.
이거는
네, 얼른, 예, 소리
그러니까 이거
법치주의국가이고 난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좀 줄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예?
소리요.
소리만 작게 해서 해주세요.
아니 그거는
왜냐면
네, 네.
해드리죠.
좋은 말도 듣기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리고 아유 쓸데없는 말씀 하시지 마시고, 예?
뭐 쓸데없는 말이에요.
이걸 왜 그렇게 막으려고 가지고 그냥 총동원이 돼가지고 아주
응?
아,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냥. 아유 알겠습니다.
이게 싫어하는 사람 있다는 이야기인데 뭘 그래?
아유 그만합시다.
응?
말 같지도 않은 소리.
말 같지도 않아.
아직까지는 그렇게 뭐 잘난 척하고 떠들 힘이 있는 모양인데 두 달만 지나봅시다. 어떻게 되나 댁들.
두 달 더 지났어 지금 아저씨.
앞으로 뭐가 두 달 지났다는 거야?
응? 두 달이 몇 달 지났어 지금.
뭐가 두 달 지났다는 거야? 뭐 이렇게 횡설수설해?
엉뚱한 소리 하고 있어.
약은 내가 만드는데 왜 되게 횡설수설해? 어떻게 되나 보자고. 화학무기 살포는 사형이고 공무원은, 예? 가중처벌로 사형에 사형인 건 알고 있지? 뭘 조용히 해? 약이나 뿌리지 마.